오늘은 이단 교주의 추종자는 피해자인가 공범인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예언 중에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나 바로 나다 하며 그리스도라고 미혹할 것이라 하신 경고, 그리고 그 뒤에 곧바로 많은 사람들이 따를 것이라 하신 예언, 그러시면서 너희들은 따라가지 말라 하신 경고, 그 말씀을 현 시대의 목회자들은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인간 내면의 악의 심리가 어떠한 방향으로 발현되는지 우리로 하여금 인식하도록 하시는 경고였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이 아니라면 모르겠지만 저는 실제로 성경에 기록된 악의 심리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를 읽고 성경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상황이 우리의 현실, 그리고 기독교가 문화적으로 강한 미국이나 유럽권 사회에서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왜 신과 메시아를 사칭하나? 왜 그들을 추종하나? 이러한 문제는 논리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단지 경고하고 주의만 줄 수 있을 뿐입니다. 미국에서 발생한 다양한 연쇄 살인에 대한 다큐멘터리 중에 예수를 사칭하거나 선지자를 사칭하여 간접 살인을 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잘 알려진 사례는 짐 존스이고 찰리 맨슨 역시 그러하다고 했습니다. 짐 존스는 목사로서 처음에는 인종 편견이 강한 남부에서 다양한 인종의 아이들을 입양하여 백인으로서 정말 유색인종을 위하는 자비로운 사람으로 자신을 포장했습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로 이주하면서 마치 인종 편견의 박해를 피해서 약속의 땅을 찾아 떠나 기독교 공동체를 이룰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모집했습니다. 신도들은 어떤 사람도 존스 목사처럼 말하지 않았다 하면서 마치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감동을 받은 사람들의 말을 받아서 그의 진정성을 인정하는 듯한 호응을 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남미의 가이아나로 짐 존스와 함께 도피처를 마련하러 갔다가 모두 짐 존스의 광기의 희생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한때 그를 따라 함께 생활했고 가이아나까지 갔으나 결국 자신의 가족을 살리지 못하고 홀로 살아남은 한 피해자는 왜 자신이 당시 아내와 아이를 살리지 못했는지 자책하면서 교주를 저주했습니다. 또한 그는 짐 존스의 희생자들이 집단 자살을 했다는 용어보다 짐 존스에 의한 대량 학살이라는 표현으로 인식을 바꾸려 했습니다. 집단 자살이라고 하면은 피해자의 자발적 의도가 들어간 행동이라는 뉘앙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 중 어느 누구도 그렇게 죽고 싶지 않았는데 짐 존스와 그와 가장 가까운 이들이 추종자들을 죽였다고 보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찰리 맨슨의 경우는 자신을 따르는 젊은 아이들에게 당시 유행하는 마약인 엘에스디를 먹이고는 그 앞에서 팔을 벌리는 시늉을 하며 자신을 예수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한 여기자가 인터뷰하면서 당신 아이들에게 마약을 먹이고 예수라고 했다는데 어떻게 된 것이냐 질문을 하자 티비에서 너무나도 당연한 듯이 모든 남자가 예수 아니냐며 뻔뻔하게 답을 했습니다. 기가 찰 노릇입니다. 예수 사칭이 그렇게 쉽고 또 그렇게 쉽게 추종자들이 믿고 있었습니다.
아직도 놀라운 것은 그의 말을 듣고 잔인한 살인을 저질렀던 추종자들이 경찰서로 조사받으러 들어올 때 태연하게 노래를 부르며 행복한 마음으로 동행한 것입니다. 죄책감은커녕 즐거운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물론 그 이후 제작된 다큐멘터리에서는 오랫동안의 수감 생활로 노인이 된 여성 가해자들이 그제야 현실을 깨달았는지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잘못을 사죄하고 뉘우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당시 일부 추종자들은 맨슨을 풀어달라며 땅바닥을 기어다니는 기이한 행동으로 관심을 끌며 시위를 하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문제는 맨슨 그가 수감되어 있을 때도 그리고 최근까지 그를 추종하는 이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들의 행동은 정말 기이하다는 이외의 말로는 도저히 설명할 길이 없었습니다. 왜 이러한 종교 사기꾼 혹은 종교적 인물은 아니지만 예수님의 이름을 사칭하는 살인마들에 대한 범죄를 주기적으로 방영하는지 이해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이러한 잔인한 범죄를 반복하여 보여주는 행위가 오히려 범죄의 방법을 전수하는 역효과가 날 것이라 여겼으나 지금은 반대 입장입니다. 앞선 범죄 행위 그 이전에 이러한 동일한 범죄는 없었습니다. 따라서 짐 존스나 맨슨이 앞선 범죄를 모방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상상도 할 수 없는 죄를 지은 것입니다. 모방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알지 못하고 있으면 범죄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악이라고 하는 인간 욕구는 적절히 드러내어서 인정하고 회개하는 인식적인 노력이 없으면 그 행위가 그대로 발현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행위가 과거 예수님을 죽였던 심리와 다르겠습니까? 나치와 다르겠습니까? 중세 기독교의 혼란의 시기와 다르겠습니까? 동일합니다. 비록 처음부터 악을 행하려고 시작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왜 이러한 심리가 발현되는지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사칭하는 거짓 그리스도가 올 것이라는, 심지어 때가 가까이 왔다고 하면서 종말론을 이용해서 광야로 골방으로 이끌 것이라는 예언을 하신 것이 그러한 인간 내면의 악을 부추기는 말이었겠습니까? 아닙니다. 경계를 위한 것이고 한국 목회자들은 그 경계를 게을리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악의 심리에 대해 공개적으로 드러내고 경계했다면 저 역시 목회자들은 믿었겠지만 그들은 구원받는 방법만 교묘하게 편집하여 이것만 믿으면 죄를 행해도 된다는 식의 인식을 심었습니다. 설사 죄를 지으라 하지 않았더라도 신도들이 죄 지어도 괜찮아 하는 인식을 갖도록 유도했습니다. 인간 내면의 악의 심리는 언급조차 하지 않으면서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의 목회자들이 자신을 신이나 메시아로 사칭하는 음성을 들으면서 본인은 아닌 척 사람들 앞에 위선을 부린다고 느끼게 된 것입니다. 목사라면 성경에 기록된 악의 심리를 대면하고 사회로 하여금 인식하고 그러한 위기가 사회 문제화 되기 전에 경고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오직 헌금할 이유, 그리고 헌금하면 더 많이 돈을 주신다는 혜택을 주신다는 해석에만 골몰하고 있습니다.